오늘은 제가 약간 보일지 모르겠는데 여기 이 붕어를 6마리 사왔어요. 근데 붕어가 좀 많다고. 근데 여기는 이 산소호흡기. 저기 고양이들이 저기 가을이 온다, 가을 온다. 아, 됐다. 근데 여기 막 떼보세요. 좀 보이시나요? 와, 대박 아닙니까? 대박이죠, 여러분. 여기 가을이, 저기 봄이가, 저기 봄이 제 봄이 몸통이에요. 여기가 어제 사온 거라서 좀 똥도 좀 많고 좀 많이 나왔어요. 그래서 붕어가 지금 제가 꽤 예쁜 게 하나 있는데 전 이게 제일 예뻐요. 저기 작은 거, 가려진 거. 이게 제일 예쁘긴 예쁜데 근데 다른 애들도 다 예뻐요. 근데 우리 할머니는 이 주황색 게 예쁘대. 삼촌! 삼촌! 이리 와보세요. 삼촌 이리 와보세요. 이리 와보세요. 삼촌! 삼촌! 아니, 붕어들 중에서 뭐가 제일 좋아? 뭐? 어? 어? 삼촌! 어, 삼촌아! 삼촌아! 아니, 여기에서 붕어들 있잖아. 붕어들이 제일 예쁜 거 한번 골라봐. 근데 우리 삼촌이 지금 조리 중이라서 좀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아요, 여러분들. 빨리 와보세요. 여기 산소호흡기가 여기 이렇게 거품을 몰아서 애들이 하는데, 이거 여러분들 있잖아요. 이거 좀 하나 사오는 걸 추천합니다. 왜냐면 그 아저씨가 그러는데 그게 있잖아요. 이거 산소 이 호흡기 없어도 원래 사는데 저게 안 되면 죽을 수 있대요. 근데 겨울에 차가운 물을 해야 되나? 혹시 아는 분들은 댓글 남겨주세요. 근데 <laughs> 저 어렸을 때 사진이에요. 저 어렸을 때. 근데 이 붕어가 잘 안 보이실지 몰라. 왜냐면 이 붕어 물이 약간, 이 붕어 물이 약간 흐릿해요. 삼촌 빨리 와보세요! 삼촌! 빨리 와보세요! 저기, 삼촌님? 아, 삼촌님 빨리 와주세요. 빨리 와주세요. 빨리 와주세요. 요, 요. 딱딱 10초 줍니다. 잘 보이시죠? 여기 하얀색 붕어, 검은색이랑 주황색이 섞여 있는 붕어, 그리고 또 빨간색 붕어랑 그리고 검정색 붕어, 하얀색이랑 주황색이 섞여 있는 붕어. 근데 빨간색 붕어가 제일 많긴 많아요. 근데 여기 검은색인데 주황색의 붕어도 있고. 근데 왜 하필이면 이걸 사라고 했을까요? 저도 키우진 않고 싶은데 우리 할아버지가 키우라고 해서 키웠어요. 빨리 오세요! 빨리 오세요, 삼촌님! 빨리 오세요!